조금 더 좋은 집이 무엇인지를 느끼고 더 좋은 공간을 꿈꿀 수 있는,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도전이었고 설레기도 하고 굉장히 많이 흥분이 됐죠. 되게 기분 좋게. 안녕하세요. 저는 공간 디자이너 김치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기준과 목표는 굉장히 명확했습니다. 집은 단순히 쉬는 공간이 아니라 바깥 세상과 연결되는 베이스 캠프여야 하고, 일터이자 교류와 소통이 되면서도 가족 개개인의 꿈을 키워주는 인큐베이터가 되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에 맞춰서 새로운 시각의 공간 제안과 디자인이 필요하다. 기준은 소위 말하는 MZ세대를 자녀로 둔 40대 중반의 X세대 부모, 가족 구성원들 각각의 개성이 강하고 자기 개발에 진심이고 그러면서도 가족 간의 소통과 화목함을 우선 가치로 여기는 가정이었습니다. 한샘이 그동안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집이라는 공간에 대한 고민 끝에 이러한 기준에 도달했을 것이고, 이렇게 데이터에 기반한 디테일 역시 우리나라 주거문화의 역사와 늘 함께해온 한샘만이 만들 수 있는 한샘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파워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다른 마감재가 과연 어떻게 매치가 될까? 가구는 어떤 걸로 배치하지? 또 이 가구들을 함께 두면 어울릴까? 일반 고객들에게는 사실은 굉장히 결정하기 힘든 부분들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저희가 그 고민을 대신하고 그동안 경험과 안목으로 coordinating을 해드리는 거죠. 보통은 우리가 집을 인테리어 할 때 여러 브랜드를 조합해야만 하나의 집이 완성되잖아요. 한샘이란 브랜드 안에는 주거 공간을 위한 모든 게 다 있더라고요. 마감재부터 시작해서 가구, 조명, 소품까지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의 폭이 굉장히 줄어들고 그런 비교해서 볼 수 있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디자인을 빠른 시간에 결정할 수 있는 강점이 있죠. 이렇게 한 브랜드를 통해서 집 하나가 완성된다라는 게 디자이너 입장에서도 그렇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받을 수 있는 큰 혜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디자인 방향성이라는 컨셉이 이미 하나의 어떤 그런 큰 틀을 이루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제가 적절한 조합을 했을 때 가장 완벽한 결과물이 나오기에 쉽게 도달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집이라는 공간을 조금 다르게, 조금 더 멋지게 보이도록 할 수 있을까? 기존의 어떤 전형적인 아파트에서 좀 탈피한 집 자체가 하나의 톤으로 단정하게 정리되는 느낌들, 좀 더 갤러리 같고 조금 더 쇼룸 같고 좀 만족감이 높은.
Casa Cremosa라고 하면 크림처럼 부드러운 집이라는 뜻이고요. 그냥 그건 단순히 컬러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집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컨셉을 대변하는 단어인 것 같아요. 부드럽고 편안하고 안락하고 그런 것들이 컬러뿐 아니라 소품 혹은 집이 주는 어떤 느낌들, 그 다음에 굉장히 간결하고 그러면서도 기본적인 것들에 충실한 이 집의 특징은 전체적인 집의 컬러 톤을 통일감 있게 가져가는 거였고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모이도록 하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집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부분에서 마감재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었고요. 그것이 역시 조명에서도 거실과 주방 혹은 주방과 복도 그런 것들을 분리하지 않는 조명, 그 집 전체를 하나의 띠로 연결시켜 줌으로 인해서 일반적인 뭐 천정의 조명 이런 것들이 아닌 조금 더 간접 조명을 좀 살려서 집이 훨씬 더 포근하고 고급스럽게 보이도록 한다던가, 거울이나 유리 소재를 활용해서 공간감을 확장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집을 훨씬 더 쾌적하고 넓어 보이도록 하는 이런 것이 이 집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죠. 현관은 그 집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만나는 첫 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색이 너무 과하게 드러나기보다는 최대한 담백하게 수납할 수 있는 스토리지의 도어조차도 숨겨서 공간의 심플함을 강조했습니다. 신발을 갈아 신을 수 있는 벤치장을 설계했고 거기에 수납 공간까지 더해서 현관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중문의 경우 자동 슬라이딩 형식으로 불편함을 줄였고 검은색 프레임을 활용하여 깔끔하고 잘 정돈된 느낌이 들도록 했습니다. 현관에서 이어지는 긴 복도는 집 안에 들어가면서 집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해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좀 더 트렌디하고 개성 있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집과는 다르게 복도의 앞뒤로 거울을 둬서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살리고 공간적으로도 깊이감을 줘서 집이 전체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게 디자인했습니다. 복도에도 숨겨진 도어를 열면 레저 스포츠나 계절 가전 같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실제 주거 공간에서 팬트리 공간에 대한 니즈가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시즌별로 불필요한 물건들을 보관하고 메인 공간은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실은 가족 소통의 메인 공간이죠. 그래서 공간 안에서 무엇을 하느냐, 또 가족 구성원의 생애 주기에 따라서도 그 변화에 유동적이어야 합니다. 벽지 컬러와 마루 소재의 톤이 잘 어울리는 조합을 찾았고 어떠한 가구가 놓이더라도 잘 매치가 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IoT 시스템을 적용하여 생활의 편리함을 향상시켜줬습니다. 다이닝 공간은 거실만큼이나 소통과 교류가 많은 공간입니다. 다이닝 공간은 단순히 밥을 먹는 공간이 아니라 때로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열거나 가족이 함께 대화를 나누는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닝 공간은 모던하면서도 소통이 좋은 구조가 되어야 합니다. 거실과 주방을 하나의 유닛으로 보고 과감하게 다이닝 공간을 확대하고 거기에 넓은 배면형 아일랜드를 배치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주방이 단지 식사를 하거나 조리를 하는 공간이 아니라 거실과 하나의 통합된 공간으로서 소통과 교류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확장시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엌 한쪽에 오픈된 수납 유리장을 통해 바와 같은 느낌으로 오픈 수납도 하고 정중앙에 디자인적인 요소가 부각된 펜던트 조명을 설치함으로써 주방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컬러감이나 마감재 느낌들이 단정하고 품위 있는 만족감을 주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침실은 수면이나 프라이빗함이라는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그 공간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는 공간을 디자인했습니다. 고급 가죽 침대를 침실의 포인트 월 중앙에 배치해 아늑한 무드의 호텔 침실 같은 느낌을 완성했고, 세련된 디자인의 타원형 데스크를 놔서 간단한 업무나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아내를 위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침실부터 드레스룸까지 천정에 라인 간접 조명을 연결했는데요. 공간의 깊이감을 최대한 살려서 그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천장까지 깔끔하게 이어지는 맞춤형 브론즈 컬러 유리도어를 설치했는데, 직관적이라는 기능성을 살리면서도 마치 쇼룸에 온 듯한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업무도 그렇고 취미생활이나 운동도 그렇고 과거 집 밖에서 하던 많은 일들이 최근에는 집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서재는 그렇게 밖에서 했던 일들을 집 안에서 하기에 최적화된 공간으로 디자인했습니다.
파티션된 책상을 배치해 업무의 집중도를 높였고, 한쪽에는 중간중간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편안한 암체어를 배치했습니다. 폭넓은 슬라이딩 유리도어로 개방감을 줘서 폐쇄적이고 무거운 서재가 아니라 언제든 가족과 소통이 자유로운 공간으로 연출했습니다. 베란다의 경우 한쪽 벽면에 미러 TV를 매립해서 영상을 보며 운동을 할 수 있는 미니 홈짐으로 손색 없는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아이방은 그 공간 자체가 하나의 세계라고 봐야 합니다. 아이가 그곳에서 공부도 하고 휴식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고 꿈도 키워나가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죠. 아이방은 포인트 컬러를 사용해 개성있고 따뜻한 느낌을 주었고, 하나의 공간이지만 그 공간 안에서도 공부와 놀이, 휴식의 영역을 분리시켜 각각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욕실은 최대한 자연 소재 느낌을 많이 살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도록 조명과 소재의 선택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메인 욕실은 전체적인 베이지 톤에 맞춰 자연석 같은 느낌의 타일을 사용했고, 똑같은 타일이지만 텍스처의 변화를 주어 빛에 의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벽면에 간접 조명과 선반 하부 조명을 선택해 전체적으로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부부 욕실 또한 화이트 톤의 타일과 수납장을 매치해 화사하고 깔끔하게 연출했습니다. 또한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공간 전체를 비춰주고 석재 타일의 텍스처가 잘 느껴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저는 집이라는 공간을 디자인할 때 디자이너의 생각보다 이 공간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라이프를 더 상상할 수 있는 집이 가장 좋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정돈된 공간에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각자 삶을 얹을 수 있는 질 좋은 캔버스 같은 집. 디자이너의 감각으로 좋은 소재와 모던한 디자인을 적용했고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공통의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노력했습니다. 한샘이 만든 이 공간은 하나의 캔버스고, 이 캔버스에서 생활을 그려나가는 사람들은 결국 고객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나라의 모든 분들이 주거 공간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더 좋은 공간을 누리고 그 공간에서 사실 수 있으면 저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종의 좋은 의미에서의 나비 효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죠. 네.